목인형에 얽힌 사연을 알아?
음.
애인을 기다리다 지쳐서 미라가 된 거인의 사연이었지.
난 기다릴 의무도 없어요.
기다릴 필요 없지. 여기 이렇게 적혀있으니까. 애니,
이름 뭐라고 그랬죠?
현미, 이현미.
현민 씨가 내 애인이란 말인가요?
왜? 내 말이 불쾌했어?
아니요. 현민 씨는 부자고 난 거지.
애니, 부자는 우리 아버지지 난 아니야.
그렇지만
저 여배우가 누구죠?
전혀 모르겠는데. 모르겠어요.
보는 사람이 엄청희 씨 알아요?
어?
보는 사람이 엄청희 씨. 응?
몰라요.
내 노래, 내 사랑에 대한 게 있어요. 당신이 알게 된 배우자예요.
보는 사람이.
그런 사람을
빼앗겼어.
김은아.
빼앗겨버린 사람이 날 쳐다보는데
여자가 누구냐고.
어떻게 하죠?
이런 사람을 다시 받지 못할 것
그러면 너무 슬프지 않아요?
참 이 영화를 보니까 가슴이 울렁울렁거리고 눈물이 날라고 그래요. 제가 이거 스물세 살에 이 영화에 출연했었거든요. 근데 지금 나이가 세월이 흘렀고 훌쩍 넘어서 지금 일흔다섯 살입니다. 그러니 그 옛날을 다시 생각할 수 있는 기회를 우선 이 영화가 에, 주셨고, 또 한 가지는 우리 그때 당시만 해도 제가 데뷔해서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전체 영화계에 돌아가는 상황을 잘 모르고 그냥 뭐 작품만 출연해달라고 하면 그냥 허겁지겁 작품에만 쫓아다녔기 때문에 몰랐는데, 이제 세월이 자꾸 흐르다 보니까 아, 이게 참 그냥 지나가면 다 허무하고 그런데, 우리 한국 영화 오늘 이 자리에 와서 한국 영화 역사를 다시 조명할 수 있는 이런 좋은 기회를 마련해 주신 여러분들께 감사하고, 또 평생 영화배우로 늙어왔다는 자체를 행복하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 자부심을 갖고 영원한 여배우로서의 자리를 굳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작품에는 참 대배우들 속에 제가 신인이 껴서 움직였기 때문에 너무나 지금 보면은 뒤돌아보면은 부끄럽고 저렇게 좀 더 노력했으면 더 좋은 연기를 했을 텐데 하는 항시 후회스러운 생각이 듭니다. 자기 작품을 볼 적마다 여러분들께서 어, 좀 관심을 더 많이 가져주셔서 이 작품을 이렇게 기증해 주신 선생님께 감사드리고, 우리 영화가 역사적으로 다시 재정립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돼서 고맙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당신과 물, 당신과 한 방울, 이 방울 지새는 날, 때리에 날 지키는 운 당신의 가슴 깊이 파묻히고 싶어. 하지만 난 가야 해. 못난 너의 품에서 흘러가야 해. 음.
자신이 없어. 도무지 내가 소설을 쓴다는 게 넌센스야. 난 너무도 아는 게 없어. 느낀 것도 없고 느낄 줄도 몰라. 화려한 무덤 속에서 자라온 나는 그대로 것도였어. 나의 성장은 물리적인 현상에 불과해.
음. 우리들의 얘기 써보지 않겠소? 가장 가까운 곳, 가장 아름다운 얘기가 당신의 귓가에서 속삭이고
세상, 너와 나의 얘기를,
우리들의 순수하던
너와 나의 얘기를. 가자.
칠사락 반짝이는 청년이 우리네 그물로 다 들어왔네. 용왕내 매일 돌보니 우리네 어부들이 망망해서
생명이라는 영화 시작했어요.
누구? 몸치야 배산배 고올님이 누구? 어?
수도영화사에서 생명을 했어요. 김학성 씨, 이명선 씨 그런 분.
선녀 갑자는 배 못한다 그러더라. 진짜.
잘못 찍어서 그때 시네마 어떻게 찍는지 몰라갖고 그냥 아바치아가 그냥 찍어갖고
놈의 영감쟁이 놈께 멋있는 보도들 배짜 있고.
얼른이고, 어이, 얼른이고, 왜 말 못하나?
스토가 좀 약하니까 아파치아를 가까이 하고서 깎아서 찍어야 되는데 그냥 이철 아파치아를 그냥 찍어갖고
아이, 몸치야 돈이 있으면 남 사고 말고로 나도 내 평생에 내비 한번 갖고 싶어서 내 햇살이 죽게 나서 집에 가와.
대신에 그렇지 않으면 그 프레시온이 모르는 남 프레시온이 이제 스탠다드에서 있는 건데 시네스코는 길고 아파치를 깎아서 안 찍어가지고
내가 바다에서 잡혀 자식 둘씩이나 바다에 장사지냈나도 나는 오십 평생 나무 배에서 내 불도지 노릇만 해왔다. 이, 이, 이게 너무 좋다. 뭐야? 내가 새끼 죽먹기 위해서 내, 내 빚을 졌다고. 내 배 못 사나? 어이, 배 못 사나? 뭐야, 좋다. 내 아들 뽑아! 내 아들 뽑아! 뭐야? 이거 내
아가야, 니는 무트로 가거래. 무트에 가서 살으래. 무트로 가거래.
어, 그 영화를 보면서 아버지 생각을 많이 했는데요. 그 임권택 감독님께서 정말 아무런 그 두려움도 아무것도 자랑하지 않으면서 천천히 걸어가시더니 영화 후반부쯤에 너무나도 놀라운 장면 하나로 어, 큰 감동을 주셨어요. 그, 그 미장센 하나로. 그러니까 저는 어, 젊어서 만드는 영화, 우리가 잊어버렸던 영화를 지금 발굴한 이 소중함처럼 감독이 어, 그 영화를 보면서 느낀 게 감독님의 지나온 역사, 시간들, 그, 어, 노장의 어떤 지혜, 이런 것들을 느끼면서 정말 쓰러지는 그 순간까지 노인이 영화를 만들어야 할 의무가 있는 것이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정리가 좀 안 되는데 어쨌든 그런 경험을 저희들에게 보여주신 것에 대해서 정말 존경스러웠고, 어, 말할 수 없는 그 감사함이 느껴졌어요. 어, 아버지가 만약에 살아계시다면 지금 이제 사십 주기니까 어, 여든네 살 되셨는데 여든네 살의 보물이 영화를 만들어서 우리에게 보여준다면 우린 얼마나, 어, 큰 걸 배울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어쨌든 오늘 이 역사적인 순간에 이렇게 대선생님들과 거장들과 이렇게 함께 앉아있게 된 것이 너무 영광스럽고 감사합니다.
임동호 씨란 분은 아시. 임동호 씨란 분은 아시.
옛날 프로 보시면 잠깐 이제 옛날에 어디
하라는데 그때는 저 스무 매 지금은 두 배 찍어요. 시간들이 영화하고 시간들이 찍어요.
네.
그걸 보면은 배우들이
재판장입니다. 시인이란 별명의 임동호를 나는 낯간지럽게 생각했지만 오히려 그는 전진의 여가에 술집이나 위안부를 주장하는 나를 무슨 더러운 물건이나 보듯 항상 안 입고 눈초리로 바라보곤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전쟁터였습니다. 나는 아무 가책도 안 받고 태연했습니다. 격분한 동호의 눈빛을 묵살했습니다. 그러자 휴전이 됐습니다. 내 정신 상태가 마치 비탈에나 선 듯이 불안에 휩쓸린 것은 바로 그 무렵이었습니다. 그와 헤어지면 나는 영원한 범죄자로 낙인받는다는 생각에 다가오는 제대 날짜에 견딜 수 없이 불안해졌습니다. 마침내 난 결심했습니다.
자녀들 영화
임동호같이 그 순순히 결백이 하는 것들에 복수하기 위해서 계획적으로 그를 위안부의 길에 끌고 갔습니다.
저도 영화에서 했는데 큰 형님이 계신 분이 동아청에 있었어요.
재판장.
한규석이라고 케이비에스에 있었어요. 근데 그 중앙청에는 중앙청에 저기 홍보씨라고 다니고 현상수
다
그때 현상 대학교 다니면서 알바를 해서 그때부터 공직생활을 했어요. 큰형님이. 케이비에스에. 아들 그다음에 조카들, 우리 삼촌 몇 사람이 스텝진으로, 우리 조카도 제일기획 들어가서 칠 년 동안 씨에프 저거 했다가 이민 갔어요, 뉴질랜드로. 우리 큰형님도 한규설 씨라고 케이비에스에 평생 그쪽에 있었고, 우리 조카도 있었고, 우리 삼촌도 한 분 또 있었고, 이게 <laughs> 다, 다 만약에 제가 아버님이 떡집을 했으면 아마 다 떡집을 했을 거라고. 집안 내가 그래.
선대관계 모양해가지고 누가 이 악플이나 연기해서 경험만 뭐 어떻게 하겠죠 그냥.
우리 아버님이 사실 아들 일곱 딸 하나인데 사실 대학을 다 보냈어요. 그러니까 대단하신 분이야. 그러니까 우리 어머님은 책바느질하고 우리 아버님은 술 담배도 거의 안 하셨어.
그럼 거의 영상으로 이렇게 받아서 한번 그냥
예. 그래서 사실 제가 볼 때 지, 저, 제로서는 우리 아버님을 존경하는 게, 아니 지금 아들 하나, 한둘도 아니고 여덟 명을 다 대학을 보냈으면 대, 저, 저거 하신 거 아니에요.
말도
어려, 말도 못하지.
시대기를.
저기 우리 문, 문화부가 그,
문화홍보부 홍보실이라는 거예요.
그, 그 공보실 안에 있을 때, 아, 제가 조, 조수 때 조금.
네. 네. 네.
가슴이 울렁거리지. 그리고 그, 그 시대로 순간 갔다 온 것 같습니다. 근데 많은 세월이 흘렀지만은 그래도 그때나 지금이나 에, 뭐 별반 차이는 없어요. 똑같아요. 지금도 카메라 앞에 서면 가슴이 울렁거리고 좀 부끄럽기도 하고 또 못했던 부분이 생각나서 좀 미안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아유, 이제 하면 좀 더 잘할 것 같아요. 근데 다들 귀여워해 주셨죠. 왜냐면 제가 막 데뷔해가지고 그러니까 막 정신없이 막 바쁠 때였었거든요. 그러니까는 그 제가 딴 데 출연 겹치기 할 적에는 기다려, 기, 전부들 기다려 주시고 또 그렇게 위로해 주시고 미안해하지 마라 괜찮다 이렇게 하고, 제가 그때 스물세 편 동시 출연할 때예요. 그러니까 지금 같으면 전혀 상상도 못하지만은 그때 그렇게 하지 않으면 전국 극장이 수급 조절이 제대로 안 되기 때문에 그냥 기능공처럼 하지 않았나 하는 부끄러운 마음입니다. 그러면 지금 우리 여기 기자분들께서는 아마 태어나시지 않으신 분도 아마 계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아, 그때는 뭐 육이오 사변 나고 수복돼서 얼마 안 지난 시간이었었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레저 시설이라든지 이런 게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리고 젊은 분들이 어디에 시간을 활용할 수가 없었고, 또 서로 데이트해도 갈 장소가 없었고, 그러니까 찾는 게 오직 극장이었었거든요. 그러니까 뭐, 어, 속되게 얘기하자면은 네 서름 내 서름 할 거 없이 전부 손수건 가지고 와서 극장에 와서 그냥 한바탕 울고 가던 그런 시절이었습니다. 정 감독님은요, 좀 그 본인도 알고 아까 얘기하시대요. 조금 우락부락 해가지고 조금 어, 영화인이라고 하기는 안 어울렸던 외형적인 모양을 갖고 계셨잖아요. 근데 마음은 상당히 여성 같아요. 저분이 영화 만들어 놓은 게 전부 애정 영화거든요. 근데 나하고의 관계는 그때 당시에 최무룡 씨, 이제 우리 딸 아빠, 저로서는 선배고, 그분이 중앙대학을 나오셨거든요. 근데 정진우 감독께서 중앙대학 후배예요. 그래서 영화계 잠깐이지만은 영화계 입문해가지고 어, 조감독 생활을 할 적에 저희 집에 어느 기간 동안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나갔기 때문에 나가서 감독 데뷔하는데, 그때는 톱 배우들 데리고 하려면은 신인 데뷔 감독이 너무 어렵거든요. 출연을 안 해주니까. 그러니까 그때 이제 뭐 제가 이제 같이 호응을 해주고 그러니까 잘 됐었어요. 어. 자연으로 밀려났잖아, 우리는. 영화 이 패턴이 달라져가지고 전부 정말 좋은 연기자들이 자연사해 버렸어요, 다. 근데 지금들 많이 그리워하죠. 저뿐이 아니라. 하지만 나하고 맞아야 되고, 조건도 맞아야 되고, 환경도 맞아야 되고, 또 그 연기자를 쓰려면 감독이 그 연기자를 이해해야 되고, 우선 시대적으로 이 시대에 그런 연기자들을 써서 어떠한 작품을 만들어낼까 하는 건 감독들의 숙제입니다.
아, 들꽃영화제 요번이 이 회째라고 들었어요. 그리고 어, 많은 부문에서 저희 한공주가 노미네이트 된 거 너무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수상요? 그냥 마음 편하게 왔고요. 항상 상 받으러 어, 이런 시상식에 올 때마다 마음 가볍게 하고 오고 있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고요. 어, 앞으로 지금 개봉할 영화가 어, 한 세 작품 정도 되고 있고요. 지금은 헤어화라는 작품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최대한 좀 심플하게 입어보려고 했습니다. 예쁜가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요즘 이분도 놀고 계시다고 들었는데요. 네, 류승완 감독 모시겠습니다. 자, 후보 발표하겠습니다. 영화 도희야의 김새론, 네, 영화 자유의 언덕의 문소리, 역시 영화 도희야의 배두나, 영화 경주의 신민아, 영화 한공주의 천우희. 네, 수상자를 발표해 주시죠.
네, 자, 이 회 들꽃영화상 여우주연상은 어, 이분이 이 상을 받으면 집을 옮기셔야 될지도 몰라요. 상을 둘 데가 없어서. 어, 한공주의 천우희 씨입니다.
네. 천우희 씨, 네. 정말 어, 사실은 이수진 감독과도 그런 얘기를 많이 했는데요. 네. 사실 가슴 아픈 영화인데 많은 대중분들의 지지를 받고 계시고 역설적으로 또 이렇게 뭐랄까요, 이건 영화와 축하의 분위기가 좀 달라서 그렇죠. 굉장히 상을 많이 타셨죠?
아, 네, 감사합니다. 정말 상을 너무 많이 받아서 이걸 어떻게 감당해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요. 음, 정말, 어, 말씀대로 상을 받을 때마다 기쁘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마음이 무겁기도 한 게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래도, 어, 그래도 우리 한공주 영화가 그만큼 주목받고 사람들한테 알려질 수 있다면 저는 좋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어, 이수진 감독님과 한공주 팀에게 감사드리고 언제나 제가 대표해서 받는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 그 감사에 걸맞게 좋은 연기 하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는 그 천우희 씨 볼 때마다 영화에서 그 큰 트렁크를 끌고
어, 상을 너무 많이 받아서 약간 부담되기도 하는데요. 어, 제가 받았다기보다 저희 한공주 팀을 대표해서 제가 받았다고 생각하고요. 앞으로도 더 좋은 연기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천우희입니다. 앞으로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고요. 그리고 관심 많이 가져주세요. 감사합니다.